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금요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러 모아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해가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힘과 능력으로 담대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아픔을 주께 아뢰 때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의 증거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 이기네. 믿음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우리가 해야 될 일과 구해야 할 것들을 밝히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헌금한 자들을 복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려 할 때에 저들이 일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으로 늘 충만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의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우리는 태어난 날이 있다면 언젠가 이 땅을 떠나야 하는 마지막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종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는 책입니다. 우리는 종말론이라는 말만 들어도 좀 마음이 무서워지기도 하지요. 그러나 사실 우리는 누구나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과 하늘의 마지막이 되는 종말이든 아니면 우리 각각이 사는 인생의 마지막 날이 오는 종말이든지 간에 우리는 지금도 흘러가는 시간 속에 산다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종말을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멈출 수 없는 것처럼 다가오는 종말도 피할 수 없는 것이지요. 성경은 그런 종말을 피하라고 가르치는 책이 아니고요. 그런 종말을 제대로 잘 준비하라고 가르치는 책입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종말을 말씀하신 예수께서 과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며 기도하라고 하셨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각에게 자기의 마지막 날을 계수할 만한 지혜는 주시지 않았다라고 가르쳐 말을 합니다. 그 마지막 날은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1장 7절에는 그 때와 시기는 오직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날이 언제인지 언제쯤 오는 것인지에 대한 관심은 가질 필요가 없이 언젠가 올 그날이 과연 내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종말을 잘 준비하는 사람일까요? 과거에 다미선교회처럼 하얀 옷을 입고 높은 산이 있는 기도원에 모여 앉아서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기도를 많이 하면 종말을 예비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 땅에 소망이 없으니 이 땅에 있는 것을 다 팔아서 헌신하고 헌금을 많이 하면 그게 종말을 잘 준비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 땅에 있는 불법을 막 대항하면서 목숨을 살라가면서 그렇게 막 싸우고 대적하는 게 그게 종말을 잘 준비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운명이니 흘러가는 대로 그저 재밌게 살다가 어쩔 수 없이 맞이하는 것이 종말을 잘 준비하는 걸까요? 성경은 우리가 종말을 잘 준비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우리가 오늘 저녁에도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기도가 물론 감사나 찬양의 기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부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잘 살펴보면 좋은 것, 감사한 것보다는 두려운 것, 아픈 것, 힘든 것, 어려운 것, 괴로운 것, 난리 이런 것들에 대한 기도 제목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걱정되는 일들에 우리는 기도할까요? 우리 육체의 힘으로 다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가진 힘과 능력으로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없어서, 소위 두렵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도 많은 어려운 사건들을 이야기합니다. 난리가 있고 민족과 나라가 대적하고 기근과 지진이 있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쪼개지고 참 살기 어렵고 답답해 보이는 상황들이 많이 있는 시간들이라고 가르쳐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처한 이렇게 공포스러운 상황과도 아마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예수께서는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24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종말을 잘 준비하는 자세, 어려움이나 아픔이나 심지어 죽음을 잘 준비하는 자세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미혹이 뭘까요? 그 뒤에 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실질적으로 종교적인 형태를 띠고 내가 예수다, 내가 구주다, 나를 믿어야 산다, 이런 경우도 분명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예수께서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우리는 사람들의 입에서 내가 예수다 라고 하는 말은 잘 듣지 않지만 이 길이 맞는 길이야, 이 방법이 옳아, 이렇게 해야 살 수 있어, 너 그렇게 살면 죽어, 이렇게 말하는 얘기들을 꽤 많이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록 자신이 예수라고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자기가 알고 있고 자기가 선택한 그 길이 사는 길이라고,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맡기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살아야 그게 살 길이라고 라고 말하는 것이 아마도 어찌 보면 내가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가르치는 미혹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느 누군가가 내가 예수라고 얘기한다면 아마 콧방귀를 낄 겁니다. 그런데 믿는 자라도 이 방법 아니면 죽어, 저렇게 안 하면 죽어, 이렇게 해야 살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에는 쉽게 우리가 동요되기도 하고 근심하기도 하고 어렵게 되기도 하죠. 종말을 맞이하는 자세에 예수께서 경고하신 것은 그런 미혹을 주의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진짜 사는 길이 맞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과 과연 얼마나 거리차가 있는 것인지 생각해보는 지혜와 믿음이 없이는 쉽게 미혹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왜 스스로 옳다 하는 바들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믿어왔던 것들을 접어버리고 엉뚱한 일에 마음을 뺏기기도 하고 믿음을 뺏기기도 하고 생각을 휩싸여서 잘못된 길을 가게 될까요? 미혹하게 되는 이유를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기 안에 있는 어떤 욕심, 남들보다 더 잘 살아보려 하고 남들보다 좀 더 똑똑해지려 하고 남들보다 좀 덜 힘들고 싶어 하고 믿음 안에 있으면서도 또 서로 경쟁해서 좀 더 나아 보이고 뭐 그런 건 우리 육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이니 어쩔 수 없겠지요. 그런데 그런 욕심이 커지고 또 커지고 커지면 본래 진리가 아닌 것을 선택하게 되고 옳은 방법을 접고 잘못된 편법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런 실수를 지금까지 대단히 많이 해왔습니다.
대놓고 오는 미혹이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었을 텐데 넌지시 들어오는 미혹들에는 적당히 굴복하고 적당히 타협해가면서 나름 그것이 지혜라고 여기며 온 것들이 꽤 많이 있었죠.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생각하며 함께하며 나누며 하는 것이 정말 지혜인지 아니면 잘못된 미혹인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시는 진리에 관련된 부분인지 아닌지를 잘 분별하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날에 여러 가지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고 어려움과 두려움과 근심된 일들이 많이 있을 때 이 모든 것들은 재앙의 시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를 대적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되어진 모든 일들이 마귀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만든 사람들, 이걸 계속 이렇게 유지시켜 나가는 사람들이 다 마귀의 세력이라고 대적하자, 싸우자, 부시자, 뭐 이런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마귀를 대적하라 하셔놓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은 상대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입니다. 말씀에 더 가까이 하고 기도에 더 가까이 하고 믿는 자의 교제에 더 가까이 해서 내가 가진 고집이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것에 더 가깝게 나아가는 것. 그래서 미혹되고 잘못된 길로 유혹하는 부분들에 능히 대적하며 이겨나가고 견딜 수 있는 것. 그것을 가르쳐서 마귀를 대적하는 삶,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라고 기록하고 있죠. 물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원수를 대적하는 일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근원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함께하는 사람들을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이걸 오늘 성경 본문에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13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싸워 이기는 자, 끝까지 깨부시는 자란 뜻이 아니라 끝까지 견디는 자, 예수께서 가르치신 그 길과 방법과 방향을 지켜 행하는 자, 그 위치를 떠나지 아니하는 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끝까지 견딜까요? 그냥 무조건 참으면 됩니까? 성경은 그 다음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끝이 오는 방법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겁니다. 예수 이름이, 예수께서 하신 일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왜 모이냐고 하고 왜 너희는 그것만 주장하냐고 할 때에 우리의 믿는 바 그 믿음이 올바르고 진실하고 사랑에 넘치고 생명에 풍성한 것이라는 것을 끝까지 견디며 전하려고 하는 자가 끝까지 견디는 자, 미혹을 이기는 자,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상황이 많이 어렵고 교회가 마치 전염병의 온상지처럼 사람들에게는 그런 인식으로 다가서게 되는 것 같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런 때에 과연 전도가 될까? 이런 때에 과연 예수 믿으라는 말이 씨알이라도 먹힐까? 우리는 대단히 고민하고 근심하게 되지요. 그러나 이렇게 된 때가 아니야. 지금은 이럴 수 없어 라고 멈춰버리는 것은 견디는 사람이 아닙니다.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의 태도도 아닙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대단히 두렵고 안타깝지만 우리가 믿는 바, 우리가 정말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진리를 제대로 전하고 말할 수 있는 담력과 믿음이 있도록 우리는 더 기도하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 모여 앉아 있는 것이 두렵다는 것이지 흩어져서 각각의 교회의 기능을 감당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뜻이 아니지 않습니다. 모이는 교회로서의 기능은 상황상 어렵다면 흩어져서 전도하는 교회의 기능은 더 잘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미리 주눅들고 미리 우리 자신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은 전도하지 않는 게 사는 길이야. 지금은 예수 믿는다고 말하지 않는 게 덜 불편한 거야. 이런 식으로 미혹되어서 끝까지 견디지 못하고 망그러지는 삶을 살 수도 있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믿음이 정당하고 올바르다면 제대로 말하고 가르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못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자기 믿음을 숨기고 자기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 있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으로부터는 구원을 사모하는 사람이고 당신들을 사랑해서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이고 당신들의 두려움과 어려움 가운데 내가 가진 평안과 내가 가진 주 예수의 은혜와 사랑이 당신들에게도 힘이 되어지길 원한다라고 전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그들과는 분명히 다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끼리만 서로 좋다라고 하는 믿음 말고 끝까지 견디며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말하는 것으로 종말을 잘 준비하고 미혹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우셔서 참 어렵고 힘들고 어수선하고 아프고 괴롭고 답답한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지만 이럴 때라도 아무리 날이 어두워도 빛은 그 증거를 드러내듯이 아무리 추운 겨울 가운데에라도 새싹은 반드시 틔워서 살아있는 증거를 나타내듯이 우리 안에 있는 생명과 주 예수의 복음이 분명히 나타나고 드러나는 믿음의 승리자들, 끝까지 견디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두렵고 담대하기 어렵고 복음을 전하기에 너무 환경이 열악하고 힘들지만 이럴 때 우리가 가진 믿음이 과연 어디에 있는가 잘 살펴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흩어져 있는 자리자리에서 주 예수의 복음과 우리의 믿는 바 옳다 하는 것들을 잘 가르쳐 말하고 보이며 헌신되며 봉사하는 신령한 삶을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끝까지 견디며 마지막 날을 잘 준비하기 원하는 우리 모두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